자, 연습문제 백십일 번인데요. 그중에서 실력 up입니다. 한 단계 좀 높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음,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가 팔입니다. 에이디가 사입니다. 각 A와 각 C가 구십 도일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런 최대 최소 문제는 수능의 단골 메뉴입니다. 물론 학교 내신에서는 두말 할 나위 없이 무조건 나오는 거고요. 어? 수능에는 이건 수능에서도 백 퍼센트 출제입니다. 최대 최소 문제는. 음, 나중에 함수와 연결되고 전부 다 함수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어, 부등식도 연결되고 함수도 연결되고 방정식, 부등식 다 연결됩니다. 통합되기 때문에 최대 최소, 최소 문제는 어, 그 수능 출제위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문제를 기점으로 정확하게 좀 방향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볼게요. 일단 둘레의 길이 최대 최소니까 나는 둘레의 길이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잡습니다. 난 얘를 X라고 잡아주고 얘를 Y라고 일단 잡아요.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X 플러스 Y 플러스 팔 더하기 사, 십이의 어? 맥시멈과 미니멈. 이것을 구하라. 아, 최대값을 구하라. 맥시멈 구하라. 됐죠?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근데 이거 사 주고 팔 줬어. 사각형이야. 근데 이 구십 도를 왜 줬을까? 구십 도. 그걸 이용해야겠죠. 느낌 딱 오죠? 어, 구십 도니까 여기에 뭘 그려줘? 직각삼각형. 오! 직각삼각형 두 개가 딱 생기는 거죠. 그때 <clears throat> 삼각형 에이비디에 얘가 빗변이 비디가 될 것이고 삼각형 비씨디에 빗변 비디가 되지 않습니까? 아, 공통 빗변이네. 그러면 나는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팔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은 뭐의 제곱? 선분 비디의 제곱. 보이죠? 그 선분 비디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응, 보이죠? 그래서 결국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 팔, 팔에 육십사, 사, 사, 십육이니까 육십사 플러스 십육이니까 팔십인가요? 이렇게. 맞죠? 응. 자, 이 식, 이 식이 하나 탁 나왔어요. 더 이상 이제 뽑아낼 게 없어. 그럼 이 식을 가지고 이놈의 최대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것을 어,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 어떻게? 음, 여러분 지금 배운 파트, 앞부분 파트에서 우리가 절대부등식 배우지 않았습니까? 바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제곱의 합이 있겠고 어, 그냥 그 엑스, 와이의 합의 최대수를 구하라고 한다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하는, 이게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거, 이거잖아요. 우리가 이용해 볼게요. 우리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곱하기 어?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얘는 에이엑스, 그러니까 A, 에이엑스, X 플러스 Y의 통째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요 A, B, X, Y가 실수였을 때, 실수였을 때, 음, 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A의 제곱 플러스 자 B 제곱은 어떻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통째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A분의 X와 B분의 Y가 같을 때 등호 성립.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다녀오십시오. 배웠잖아요. 어? 그러니까 요 A, B 자리에 일만 넣은 겁니다. 왜 일을 넣었어? 그래야 X 플러스 Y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해되죠? 하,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그러면 이거 X제곱 플러스 Y제곱 얼마? 팔십. 그러면 일 더하기 일은 얼마? 이. 그죠? 그럼 이 곱하기 팔십은 백육십. 자, 이런 상황이 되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이거 지워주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지워주고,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백육십. 백육십은 X 플러스 Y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제곱근을 벗겨주면 X 플러스 Y는, 이거는 X도 양수고 Y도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양수밖에 없습니다. 어, 부등호 바뀌어지면서 루트 백육십. 그럼 십육 곱하기 십이잖아? 십육 곱하기 십인 거니까 사 루트 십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X 플러스 Y는 뭐 원래 마이너스 뭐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는데 이렇게 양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영보다 크다고 나올 수 있겠고, 됐죠? 일단 이 큰 쪽만 볼게요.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거기다 십이를 더해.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십이를 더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은 십이 플러스 사 루트 십. 어때요? 이놈의 가장 큰 값은 얘가 되지 않겠습니까? 얘가 맥시멈. 이게 이 문제의 정답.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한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이게 안 보이죠? 그러니까 알아달라. 제곱의 합을 줬어. 그거는 일 차의 합을 구하라. 어? 각각의 그 일 차 x 플러스 y의 합의 최대를 구하라. 최대 최소를 구하라. 어, 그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첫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 잘 봐. 근데 이제 나중에 가면 이게 안 보이면, 선생님 이게 안 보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어떻게 있는지 알겠어요? 연습 좀 해보시고. 자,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 난 얘를 어느 하나 값을 잡습니다. 이놈의 최대값을 골랐으니까 K가 가장 큰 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변형시켜줍니다. 어떻게? Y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십이 라고 얘가 두 번째 식이야.
어? 그러면 얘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팔십인 사 루트 십인 원의 방정식 아닙니까? 그랬을 때 딱 이렇게 그려줍니다. 원을 딱 그려줘 이렇게. 응? 얘가 X축, 그 다음에 얘가 Y축. 원점이 있습니다. 반지름이 루트 팔십이니까 어, 루트 팔십, 어, 이게 루트 팔십, 십육 곱하기 오라고 했나요? 아니죠. 루트 팔십이니까 아까 얼마라 했습니까? 루트 팔십은 음, 십육 곱하기 오니까 얼마 되죠? 어, 이건 사 루트 오인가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십육 곱하기 오, 육, 오, 삼십오, 오 맞죠? 사 루트 오. 그러면 여기가 사 루트 오가 될 것이고 반지름 이런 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 원 위에 있는 점들을 대입시켰을 때 이놈의 최대 차수를 구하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아닙니까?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야. 그때 이 케이 마이너스 십일은 이 직선의 y절편입니다. 그러면 요 점을 지나고 요 직선 위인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런 직선은 얘랑 그 다음에 쭉 얘랑 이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때 이 점을 대입했을 때 이 직선의 y절편이 가장 큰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무엇이냐? 이걸 구하는 게 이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야. 바로 뭘 이용합니까? 아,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죠. 그때 이놈의 기울기가 얼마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원의 방정식 배웠잖아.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 공식 기억납니까? 불러봐. 공식. y는 기울기가 m이었어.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것들이 툭툭 튀어나와야 돼. 부족하면 다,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반지름은 사 루트 오야. 그럼 내가 이 접선의 방정식은 뭐가 돼? y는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사 루트 오야. 사 루트 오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인 거니까 이가 되겠지. 결국 이것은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십 되는 거 맞습니까? 됐죠? 그때 그게 뭐야? 이게 접선의 방정식인데 바로 그때 이 y절편 플러스 사 루트 십이 위에 이 있는 거, 마이너스 사 루트 십이 요 밑에 있는 거. 그러면 얘는 어디 위에 있는 거야? 최대값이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뭐랑 똑같아야 돼? 플러스 사 루트 십과 같아야 돼. 결국 내가 구할 저 k의 최대값은 바로 십이 플러스 사 루트 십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답이 이렇게 똑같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접선, 이 접점을 대입했을 때가 이 K값이 가장 큰 y절편을 갖는다라는 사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가서 이제 미분적분할 때 아니면 어, 함수와 연관성이 가, 가졌을 때 특히 이과생들 기하 벡터에서 이런 상황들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이렇게. 코시 슈바르츠도 있겠고 이렇게도 풀 수 있다라는 사실.
오케이. 아니면 나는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저 직선까지 거리, 거리가 반지름 사 루트 오와 똑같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K값을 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이 접선의 방정식을 증명하는 공식이거든요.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풀이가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과 우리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이용해서 풀어봤습니다. 정리합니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 문제 A, B, C, X, Y, Z가 모두 실수였을 때 양수 아닙니다. 산술 기하였을 때가 양수고 코시 슈바르츠는 실수면 됩니다. 음수 되는 겁니다. 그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통째의 제곱이다. 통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선생님 이건 어, 기본서 할 때 증명 다 해드렸어요. 앞에서 다 증명 다 해드렸던 거고 빼서 우리가 뭐, 뭐 크거나 같으면 크거나 같으면 증, 증명되지 않습니까? 증명해드렸고 단 등호는 A분의 X, B분의 Y 이게 같다. 이 등호도 반드시 알아두시길 바라고 이게 확장되죠. 자, 세 개짜리 확장되고 그러면 이것은 에이엑스, 비와이, 씨지가 되겠죠. 통째의 제곱 확장됩니다. 이것은 네 개, 다섯 개로 뭐 네 개, 다섯 개 n까지 연결돼요. 쭉 연결됩니다. 일반 학생 여러분은 여러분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두 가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역시 알아두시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그 다음에 기울기 m을 할 때 접선의 방정식. 이제 수학상에서 배우지 않았습니까? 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이런, 이런 상황. 이 원에 접하고 x 플러스 중심이 원점일 때 가능한 겁니다. 그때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 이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엠엑스 플러스 이 b를 구하고 싶은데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이 거리가 반지름과 똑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 b를 구해주지 않습니까? 그 b가 바로 뭐죠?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거 공식. 다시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어. 이건 외워줘야 돼. 그리고 왜 그, 그것을 어떻게 만드는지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똑같다라는 원리를 이용해서 증명했다라는 것까지 알아줘야 돼. 이 정도 해야 내가 수학 좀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 이 등급을 뚫고 일 등급을 갈 수 있고 만점을 꽂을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는 겁니다. 이 정도 해줘야 됩니다. 아셨죠? 수고했습니다. 오케이.